할렐루야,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우리 예영이와 드리는 가정예배 수요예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예영이와 저에게 성령께서 사로잡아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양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알고 모르고 지은 죄 허물들 모두 덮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죄가 하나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다 덮으셔서 깨끗한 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우리 하나님 영광만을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님 의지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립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 찬양을 부르는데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찬양을 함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올려드리고, 찬양 드릴 때 우리의 혼과 육이 다 영의 말씀에 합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찬양 그 가사에 우리 영혼을 실어 넣고 힘차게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도록 함께 드리겠습니다. 시작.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할렐루야. 자, 지난번에는 우리 예영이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녹음을 누르지 않고 하는 바람에 예배는 드렸는데 녹음 버튼을 누르지 않고 1시간 반 동안 하고 나서 이제 편집해서 올리려고 딱 봤더니 세상에 녹음 버튼을 누르지 않았어요.